강아지 같아. 청설모, 일로 와. 청설모. 청설모. 어머머머, 뛰어다녀. 청설모. 청설모, 빨리 와. 어머, 귀여워. 어머머머, 나한테 온다. 청설모. 어머머머. 대박이다, 여기. 숨었다? 청설모, 꼬리 나왔다. 청설모다. 어머, 대박이다. <laughs> 어머, 가까이서 보면 어떨까? 다람쥐는 없나? 어머머, 쟤 먹는 것 봐. 대박이다. 쟤 좀 봐. 어떡해. 청설모. 청설모, 청설모. 잘 뛴다.